그치. 티란데요. 또 나왔어, 도살자. <laughs>
아, 나 하기 싫은 거밖에 없어.
또 나왔어.
아, 나 뭐하지? 뭐하지?
내가 안 up해야겠네.
아, 나 또 할까? 도살자?
천수형 뭐 하고 싶은데요?
하고 싶은 게 없어.
아, 그래요?
난 추천, 나
여기 세 개는 없지.
그럼 제가 경인이 형 아무거나 뭐 다.
추천 좀. 랜덤으로 갈까, 이번에?
소냐 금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번 판의 키 플레이어는 또 박경환 씨죠?
강한 여자.
<laughs> 근데 이번 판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사실상 솔딜이라.
어? 렉사르가 두 개면은 스택은 잘 쌓이겠다.
오, 그러게요. 그럼 도살자지. <laughs>
아, 근데 도살자 있으면은 또 무한 기절 걸리고 막 난리를 쳤을 것 같은데?
아, 그럴라나?
야, 너 여기서 W 찍냐, 퀘스트 찍냐?
아눕이요?
아, W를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여기는?
아눕 퀘스트.
근데,
아눕은 무조건 퀘스트죠. 여기 구슬 먹을 때도 많아서 이런데.
그러니까 W는 진짜 기술됨 투성이다 싶으면은 찍는 건데, 그건 아니라서. 기술됨 투성이면은 그래도 괜찮던데?
이게 아우리엘 그 왕관 받으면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요?
응, 그치.
아우리엘한테 그 성적표가 그대로 날라오잖아요.
그치. 아니, 왜. 아야, 이씨. 이거나 맞아라.
아, 죽어요?
몰라. 막, 무지성으로 해야 돼, 나.
왜 미샤가 둘이 죽나 봤더니 렉사르가 둘이구나.
어요? 왜냐면 힐량 유지를 위해서. 아, 씨, 이거는 미안해. 제이나도 나름 신났구만. 난 이게 끝이야, 이제. 만화가 없어. 만화다. 그 구슬 욕심내서 막 먹어. 진짜. 아, 이게 실패하면 안 되다. 어, 좋아. 괜찮아.
오.
Good.
주장은 내가 지킨다!
어이 씨발년.
아이고, 이거는 쉽지 않았다.
어려 존나 재밌는데?
근데 나도 재밌어야 돼, 이번 판은. 내가 잘해야 돼.
쿨감 되게 잘 되고 있어요.
아, 우리엘이.
내가 잘.
어.
아, 구슬 욕심 못 내네. 어, 저건 낼 수 있다. 아씨, 이게 뺏겨? 아, 나 이가 없어. 어, 뭐야. 아니, 이게 왜. 와, 경인이 형, 소냐도 미쳤는데?
경인형이 강한 여성을 잘하네요.
그러네, 진짜.
취향.
디아블로도 그 레아블로 스킨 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어, 뭐야.
<laughs>
디아블로도 3타는 암컷이지.
아, 디아블로 3가 암컷이잖아요.
어.
구슬은 먹어야겠다. 아, 나 이거 먹으러 가도 되지?
아우리엘 딜량 1등.
어? 야, 저 구슬 못 먹을 것 같아. 근데 왜 조금씩 밀치지? 대창쿠님?
나 살려줘.
나 만화가 없어.
님들 힘들어!
만화가 없어. 연계할 만한 만화가 아니야.
이게 바로 탱커다 이 새끼들아.
뒤져, 이 개새끼.
킬 먹는 아우리엘.
좋지. 이건 누구라도 빨리 먹어야 돼. 저거 구슬, 구슬. 나.
아, 죽만.
어, 뭐야. 왜 네가 맞니? 미쳤는데? 어, 뭐야?
아, 결투자들.
신났죠? 애들 존내 뭉쳐 다녀서.
<laughs> 쟤는 컨셉을 잡아먹혔네 결국.
어? 나와? 이걸? 오, 예. 오, 예. 아, 나 사실 자꾸 실패하네. 요새. 요새가 아니지. 아! 오. 센스 있었어?
아이고, 아씨. 이게 뭐니?
어이, 개 재밌어. <laughs>
아이고. 어? 아씨. 왜 이래. 성급하면 안 돼, 나는. 어, 잠깐만. 이거 좋지 않다. 어,
전성 살리는 건 봐줘야 돼, 우리 여러분들.
어.
근데
아, 나 mana가 없어. <laughs> mana가 없어. mana가 없어. 미안해, 친구들.
아, 씨발년?
mana가 없어, 또.
아, 어림없다. 도망가자.
mana가 없어.
아, 아이씨.
도망가.
mana가 없어.
아이, 그
그 뒤에 구슬? 아닌데? 아, 앞에 구슬? 어우, 아픈데? 이러면. 아, 이거는 잘못했다, 내가. 어? 아, 왜 이러지? 어, mana가 없어. <laughs> 그냥 궁만 쓰는 궁 셔틀이야, 씨. 뭐야. 아유, mana 좀 줘. 나 mana가 없어, 친구들. 엄매야. 엄매야, 새끼가.
와, 뭐야 방금? 넌 뭐야?
뭐야, 왜 점프했죠, 너는.
뭐 나왔어?
그 구슬 좀 열심히 먹어야겠다. 아니야? 어, 몇 개니? 아, 20개? 어, 뭐야. 아, 이 먹어서 12개? 아, 어?
아우, 나대다 죽었다. 어?
아이 감사합니다.
와, 한 번 했다 하면은 트리플씩 먹네.
응. 아이고. 이런 건 안 되는. 어? 으악!
넌.
뭐 구슬 왜, 예.
어, 이게 뭐야. 아, 이 정도 사거리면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? 친구?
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. 뭐 진짜 살육을 하네, 살육을 해.
아, 극강환자 오늘
어이. 나만 신나고 재밌는,
건방진데? 천폭을 가?
아, 이거는 잘못했다. 와, 이거 좋지 않다.
꺼져. 어? 못 꺼졌다.
어, 뭐야. 음, 아, 응? <laughs> 어, 나, 뭐야.
응. 아 좋았죠?
일로 와! 오, 예. 죽으시고.
아 기가 막힌구만.
근데 제 창구가
이렇게 원사이드하게 끝난다고?
가장 신났죠. 제 컨셉, 확실히 안 좋은 영웅은 많이 해도 안 좋나 봐. 많이 골라도.
그렇지.
어.
안 좋은 영웅 더 고르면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<laughs>
그냥 컨셉이고 뭐고 그냥 하면 안 됐나 봐.
어이, 구슬 두 개.
와, 근데 죽진 않아, 이게.
어머.
아유. 어, 뭐야. 아닌데? 어, 잠깐만. 친구. 오, 친구. 친구.
야 안녕.
어, 친구. 친구. 어.
Good.
<laughs> 개풍참.
와.
거의 뭐 빙판 위에 김연아 수준으로 경환이가 완전.
아, 근데 드창코가 MVP죠. 그래도.
어, 그러네.
어, 드창코도 사실 신났지. 애들 존내 뭉쳐가지고 다 맞아주잖아.
진짜 신나하더라고요.
W.
자, 찐막 가보실까요?
야.
봅시다.